둘이서 연습생 썰? 저희 둘이는 연습생 겹친 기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서 그 진짜 첫 만남이 기억이 났어요.
겹치기.
저 완전 연습생 초창 때고, 그래서 형이랑 저랑 아예 모르는 사이. 저는 물론 형을 알고 있었지만. 뭐냐 여러분?
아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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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뭐냐?
아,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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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아, 나 모르니까 약간 긴장돼.
아니 근데 근데 뭐 별건 없었어. 구 층 연습실에서 혼자 춤 연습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. 그 트레이닝팀 형들 누나들한테 이제 뭐, 뭐야 허락을 받고 쓰는 건데 거기가 비어있다고 해서 갔는데 이제 연습하는 도중에 엄청 키 큰 사람이 한 명 들어오는 거야. 검은색으로 쫙 입고 들어와가지고 어?
어.
아, 뭔가 아티스트 같은데? 이래가지고 근데, 근데 내가 쓰기로 했었는데 이래가지고 어? 저 근데 여기 제가 쓰, 제가 쓰고 있어가지고요 했니까 네.
아, 그래?
근데 그게 일단 형이었어. 그래서 성찬이 형이 그냥 아 그래요? 아 네 알겠습니다. 뭐 그냥 하고 갔거든요. 근데 알고 보니까 내가 연습실을 잘못 들어간 거야. 형이 써야 되는 연습실이었는데 완전 첫
아, 그럼 그때 완전 첫인상이야? 그때 <laughs> 첫 인상이 어땠어?
첫인상? 아 근데 근데 완전 그냥 아무것도 안 보였어요. 형 얼굴 다 가리고 있었어요 그때. 그래서 그냥 좀 어, 너 완전 잘못한 것 같은데 이러면서 그때가 완전 첫 만남.
아, 어. 아, 저는 소희 첫인상이 궁금해요? 궁금한 거 빼고. <laughs> 전야제 준비할 때 한번 그 개인기를 평가하는, 아, 이렇게 검사처럼 보, 트레이닝팀에서 보는 게 있었는데 그때 저희도 함께 했었어요. 이제 아는 친구들이 대다수인데 소희는 그때 완전 모르는 사이였어서, 근데 소희가 들어온 지 막 이 개월밖에 안 됐다라는 얘기는 들었었어요.
완전 모르는 사이. 음, 완전 초반?
어, 그냥 완전 시온이가 들어온 지 이 개월밖에 안 됐는데 되게 지-, 진짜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하는 친구가 있다. 오 하고 봤는데 오, 이 친구 물건이구만. <laughs> 노래를 찢었습니다 그날. 예.
맞아, 그때 제가 노래 부, 뭐, 에?
예?
아니 그게 아니라 그때 제가 노래를 부르고 있었어요.
<laughs>
맞아요, 기억이 나네요. 진짜 아, 연습생 때 그것만 생각하면 너무 떨린다. 무슨 노래냐면 아, 그때 뭐였지? 동방신기 선배님 지금처럼.
아, 지금처럼.
지금처럼만
아!
I will never cry.
아, 맞아 맞아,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. 이거 맞네. 이거 맞네.
와, 추억. 그때 원비 형도 있었어.